우리가 하는 모든 공부와 학문의 목표는 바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서로 교류할 수, 교류할 수 있고 어떻게 하면 서로 만나서 서로 사랑할 것인가, 여기에 우리의 모든 교육의 초점이 맞추어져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학문을 공부하는 이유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누군가 그리스도인이 이곳에 들어가서 이러한 영역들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그런 세울 사람들이 우리에게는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사회적인 책임에 대해서 우리가, 우리가 침묵해버리니까 교육을 책임지는 어떤 사람이 학생 인권 조례안이라는 것을 통해서 동성애를 허용하게 되고 임신 출산을 허용하게 되는 이런 어이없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 지금의 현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기준을 가지고 우리가 교육의 계획을 잡고 목표를 잡고 목적을 잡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서로 서로 사랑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서로 서로 더 친밀하게 우리가 그렇게 분열되지 않게 서로 사랑 가운데 연합할 수 있을까? 이것이 우리의 교육의 목표가 된다고 한다면 우리가 교육을 받으면 받을수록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중학교를 졸업하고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우리가 어떤 상태가 되겠습니까? 서로 서로를 더 잘 알고 더 깊이 알고 더 깊이 사랑할 줄 아는 그런 사람으로 성장해 있지 않겠습니까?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은 고등학교 졸업하면 더 야박해집니다. 요즘에는 공부를 잘한 사람들이 더, 어, 좀 엉뚱하게 나간다고 하죠. 여러 가지 모습을 보면 정말 예전에는 예전의 모습과 너무나 달라져 있는 지금의 교육 환경을 바라보면서 너무나 참 차갑게 되어가는, 사랑이라는 것을 다 잃어버리고 너무나 이기적인 사람으로, 사람으로 졸업시키고 있는 지금 교육의 현장을 우리가 보게 될 때, 만약에 우리가 교육 가운데 있는 사람이라 한다면, 교육에 대한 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 한다면 우리가 어떤 꿈을 가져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그 영역 속으로 들어가서 변화시켜 간다고 하는 것은 바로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세계관을 가지고 우리가 속해 있는 영역, 그 사회의 영역 속으로 들어가서 그 영역들을 하나님의 나라로 바꿔갈 줄 아는 그런 사람들이 우리에게는 너무나 필요하다는 거예요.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을 가지고 내게 속한 그 현장 속에 들어가서 그저 월급날만 기다리고 휴가만 기다리고 그거 타서 월급 타서 그냥 기분 좋게 사는 그런 인생 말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을 가지고 나의 달려갈 그 길을 갈 줄 아는 그 인생, 그 인생들이 너무나 너무나 없다는 거예요.
제가 이번에 우리가 이제 새성복 마치고 우리가 부흥사경에 들어갑니다. 부흥사경에서 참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여러분들이 하나님 좀 모델을 봤으면 좋겠다. 그래서 정치, 경제 뭐 이런 여덟 가지 영역 중에서 모델이 될 만한, 정말 뭐 교회 빼놓고 일곱 가지에서 모델이 될 만한 분들을 강사분으로 모셔서 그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분들과 토론을 하고 정말 그분들 또 선택 세미나에 들어가서 여러분이 내가 좀 경제인 것 같기도 하고 예술인 것 같기도 하고 그럴 수도 있어서 선택 세미나 여러분이 여러 군데 들어가서 이렇게 여러 영역 가운데 전문가들과 만나서 좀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것들을 좀 배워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제가 하여간 그런 강사들을 모집하려고 애를 쓰고 있어요. 잘 없어요. 그냥 다들 본인 돈 벌고 본인 가정에 뭐 아파트 늘리는 것에 목적을 두고 가져 자기 아이, 자신 아이의 자기 아이의 이렇게 또 뭐 해외 유학을 보내고 좀 하여간 모든 것을 그러니까 내가 잘 먹고 잘 살고 늘리고 이런 것에 모든 것이 좀 있지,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일하시는 분들 잘 없는 거예요. 왜 교회가 이렇게 힘이 없, 없어졌는지를 제가 이해하게 됐습니다. 정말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을 가진 사람들이 없어요. 그냥 교회 왔다 갑니다. 교회 왔다가 그냥 말씀 듣고 그날 감동받은 대로 아멘하고 그냥 갑니다. 여러분, 여러분 어떠십니까? 우리는 바울과, 바울과 같이 어떻게 하면 내가 교회를 세울까? 어떻게 하면 교회를 치유할까? 어떻게 하면 교회를 회복할까? 온통 머릿속에 교회로 꽉 차 있는 것처럼 저는 여러분의 생각 속에 어느 한 영역 속에 세워질 그 하나님 나라를 꿈꾸고 어느 영역 속에 세워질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는 그것에 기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의 인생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진짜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죠. 물론 이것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울의 오늘 말씀 보니까 그런 인생을 살기 위해서 바울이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다섯 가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첫째는 보니까 자기가 모든 겸손으로 주님을 섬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겸손으로 주님을 섬겼다. 여기서 이 겸손이라고 하는 것은 스스로가 몸을 구부려서 종됨의 모습으로 주인이 시키는 것이면 무엇이든지 순종하는 모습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바울은 모든 겸손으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내가 순종하는 훈련을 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내가 순종하는 훈련을 했다. 이렇게 바울이 이야기를 하는 것이에요. 또 두 번째 모습은 뭐냐면 그는 모든 눈물로 주님을 섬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통 바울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요, 바울은 좀 지성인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성경을 보게 되면 바울의 눈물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곳곳에서 바울의 눈물이 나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일 절 말씀 보면 바울은 에베소에서 삼 년 동안 밤낮 쉬지 않고 각 사람을 양육하되, 어떻게 양육했냐고 하냐면 눈물로 양육했다고 나와요. 눈물로 양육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사 절에 그런 교회 안에 있는 큰 환난과 애통한 마음이 있어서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많은 눈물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사명을 생각할 때마다 눈물이 나오는 거예요. 어떻게 좀 더 해보지 못하는 안타까움의 눈물이 나오는 거예요. 어떻게 좀 더 잘했으면 좋겠는데 안 되고 안 되는 자기 자신을 보면서 속상한 그 눈물이 나오는 거예요. 그 눈물이 바울에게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빌립보서 삼 장 십팔 절 말씀에서 그런 형제들을 양육하, 양육하며 가르칠 때 눈물을 흘리면서 가르쳤다. 눈물의 사도, 눈물의 사람, 그가 바로 바울이었습니다. 그는 눈물로 주님을 섬겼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좀 더 잘 전하고 싶고 잘 이야기하고 싶고 어떻게 하면 좀 더 교회가 교회처럼 될 수 있게끔 자신의 인생을 모든 걸 다 쏟아부었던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는 또 세 번째로 시험을 참고 주님을 섬겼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시험을 참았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세상이 가는 길과 반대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딪힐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가정 속에 들어가서 하나님 나라를 세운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우리 부모님이 뭐라고 얘기할까요? 야, 하던 대로 해. 뭐 갑자기 나서서 그래. 그렇게 할 거 아니겠어요? 저희 아버지 어머니 지금도 한 번씩 싸우시면 제가 가서 그래요. 어, 저희 아버님이 장로님이시고 어머니 권사님이신데, 장로님, 권사님, 목사 말 들으시고 그만 좀 싸우시죠. 그러면 저희 어머니가 너무 많이 컸다. 그래, 그렇게 <laughs> 말씀하세요. 이렇게 뭐가 좀 대화가 안 될 수 있어요. 이게 서로 다른 것이죠. 그래서 여러 가지 시험이 올 수 있고 또 박해가 올 수 있고 아픔이 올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럴 때 바울이 어떻게 했다고 합니까? 그것들을 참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요, 제가 이 참았다라는 것을 어떻게 뭘 참았나 보니까 아주 야, 이걸 어떻게 참을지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사 절 말씀부터 보니까 뭐라고 말하면 유대인들에게 사십 대 하나 감한 삼십구 대를 다섯 번 맞았습니다.
그냥 매가 아닙니다. 엄청난 매예요. 이것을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은 돌로 맞고 세 번은 파산하는데 일주야를 기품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에서 유대인들의 위험이 있었고 그로 인해 수고하고 애쓰고 잠을 못 자고 배고팠고 목마르고 여러 번 굶었고 추웠고 헐벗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중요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요? 바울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건 별로 중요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을 내가 정말 주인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주인으로 섬기는 그런 삶을 본인이 훈련하듯이 살았다. 또 네 번째 보게 되면 그는 어디서든지 복음을 거리낌 없이 증거했다라고 그렇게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공중 앞에서나 각 집 앞에서나 사람들이 모인 곳이면 그 어디든지 찾아가서 거리낌이 없이 그렇게 복음을 전했는데, 이 거리낌이 없다라고 하는 말은 어떤 말이냐면 사람의 비위를 거스릴까봐 무서워서 자제하거나 움츠러들거나 또는 교묘한 가장을 하거나 취소하는 것이 없이, 즉 교훈과 책망을 비롯해서 구원에 필요한 모든 것을 삭감이나 은폐 없이 담대하게 있는 그대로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여간 사람만 있으면, 한마디로 말하면 이런 거예요. 사람만 있으면 가가지고 예수님 아십니까? 예수님 들어보셨습니까? 예수님 믿으십니까? 하여간 사람만 있으면 그랬다는 거예요. 사람만 있으면 가가지고 예수 믿으십니까? 그런데 제가 조금은 이해해요. 저는 바울처럼 그런 아주 담대함은 없지만, 그런데 그래도 조금 이해되는 건, 그러고 그런 것이 어렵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내가 예수님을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예수님 이야기 한 것이 얼만데요? 예수님 나를 살려주신 게 얼만데요? 예수님 나를 살려주셔서 내가 살아난 것만 생각해도 이게 어딘데요? 내가 그를 자랑스럽게 얘기하는 것이 전혀 부끄럽지 않은 것이죠. 바울은 하여간 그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다섯 번째 그가 말하기를, 그리고 모든 일정은 다 성령을 따라, 성령을 따라서 그렇게 일정을 진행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가 말하기를 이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보라, 이제 나는 심령의 매임을 받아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저기서 무슨 일을 만났는지 알지 못하노라. 마음에 큰 부담감을 받고는 자신이 예루살렘으로 향하는데 그 거룩한 부담감을 주시는 분이 누구라고 말합니까? 이십삼 절에 성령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은 성령님을 따라서 살았다. 그렇게 바울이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주님은, 어, 바울은 주님이 시키신 대로 그냥 순종했다. 이렇게 시키시든 저렇게 시키시든 순종했다. 그리고 두 번째, 나는 어디를 가든지 내가 믿는 예수를 거리낌이 없이 자랑했다. 그리고 세 번째, 나는 성령님께서 시키시는 대로 했다.
이 세 가지를 그렇게 하다 보니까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을 가지고 내가 달려갈 길을 가는데 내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을 여기지 않고 그렇게 갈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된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이제 인생이라고 얘기를 해보게 되면 여러분 인생 살면 한 얼마나 살까요? 인생 살면 뭐 칠십이요, 팔십이라고 성경에 나와 있는데 어쨌든 뭐 지금도 변함은 없죠. 그러면 여러분 인생 한 어느 정도, 어느 정도 남아 있을 것 같습니까? 제가 중등부가 설교하면서 어느 정도 남아 있을 것 같냐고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냐 했더니 적어도 백 살 이상은 살 거래요. 여러분, 여러분 인생 한 팔십 정도 산다고 생각했을 때 한 몇 년 정도 남으셨습니까? 한 오십 년에서 육십 년 사이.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그 인생 마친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인생 마친 다음에 이제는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가 다 빠지고 오직 사랑만 남은 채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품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리고 나서 우리는 그 아버지 품에서 영원히 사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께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 땅에서 여러분 얼마 남지 않은 그 인생 오십 년, 육십 년 많이 남은 것 같습니까? 그 고작 해봤자 살 수 있는 그 오십 년, 육십 년 그것도 알 수가 없어요. 어떤 사람, 어떤 사람은 일 년 남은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한 오 년 남은 사람도 있을 거예요. 하여간 얼마 남지 않은 그 인생, 그 인생을 가지고 여러분이 어디에다 투자하시겠습니까? 어디다 여러분 인생을 이렇게 쏟아붓겠습니까? 어디다 여러분 인생을 이렇게 올인하시겠습니까? 세상이 말하는 인생 올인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주 예수께 받은 사명, 내가 달려갈 그 길, 그 길을 가면서 살아가는 인생 사시겠습니까? 선택은 여러분에게 달려있는 것이죠. 하지만 상급은 선택에 따라 달려있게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